안녕하세요. 수영배우기 132편입니다. 오늘은 자유형 드릴 중 개인적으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연습 방법을 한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팔을 당기면서 호흡을 합니다. 원래대로라면 팔이 리커버리를 하면서 머리가 물속으로 들어가게 되지만 팔과 몸통은 돌아간 상태 그대로 두고 머리만 물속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 상태에서 발차기를 2초에서 3초 동안 차줍니다. 머리만 물속으로 들어가고 몸은 열려있는 상태 그대로 두는 겁니다. 발차기를 2초에서 3초 동안 찼으면 팔을 가볍게 돌려 리커버리를 해주세요. 오른쪽과 마찬가지로 왼쪽도 똑같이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연습할 때는 킥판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 완전히 익숙해지면 맨손으로 똑같이 연습해주세요. 이 연습은 자유형을 할 때 호흡에서 머리의 움직임, 롤링, 사이드킥, 좌우 밸런스, 리커버리 등 여러 가지 연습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연습이고, 개인적으로는 이 연습만 충분히 하셔도 부드럽고 좋은 자유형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연습을 진행하실 때는 몸의 선이 곧게 유지될 수 있게 해주시고 몸에 힘을 빼고 부드럽고 편안하게 동작들을 수행할 수 있는지에 집중하시는 게 좋고, 웬만하면 내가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생각하고 연습할 건지를 정하는 게 좋습니다. 가령 내가 리커버리를 부드럽고 가볍게 만들어주고 싶어서 이 연습을 진행하신다면 굳이 사이드킥을 2초에서 3초까지 찰 필요는 없습니다. 나머지 동작들은 보조를 해주면서 리커버리 동작에만 최대한 집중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본인의 목적에 부합하게 최대한 집중하면서 이 연습을 충분히 해주신다면 반드시 부드럽고 예쁜 자유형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